어, 네, 네, 네.
이거 뭐야? 젖인가? 아니 이게 또 롯데월드는 교복 입고 가는 게 맛인데 뭔가 빌리긴 아까워서 매년 어차피 저랑 여자친구랑 같은 고등학교였으니까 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갔었는데 제게 없어가지고 맨날 빌려서 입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뭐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죄다 다 갖다 버렸다는 거야, 교복을. 정말 수소문해서 겨우겨우 구해서 후배한테 하나 빌려서 입었는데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아동 아동복도 아니고 너무 조그매가지고 진짜 입으면 터질라 그러는 거예요. 이거 안에는 뭐 어떻게 입겠는데 마이는 진짜 도저히 도저히 못 입겠어가지고 마이는 포기하고, 사실 이게 좀 더 교복에 후드 집어 걸치고 다니는 고딩 때 이 리얼리티함을 조금 더 가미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색깔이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어? 뭐야? 문현중을 입고 왔네? 중딩? 너무 미성년자인데? 안녕하세요. 이거 완전 양아치 아니야 이거? 나처럼 이렇게 단정하게 기대가 되는데요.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예약하고 있는데 갑자기 툭 소리 나더니 사라졌다.
아 더워 씨. 아니 나 이거 안에 아동복인데. 어때? 섹시해?
에이, 커질까? 여기 여성의 비밀 공간이야, 비밀 공간.
여성의 비밀 공간이라고?
아.
여기 뭐 넣었는데?
옷이랑 페리페라 틴트.
맨날 이걸로 이거 깻잎 머리 이거 에이.
네?
아 근데 실제로 지금 너 머리 중학생 때 머리잖아.
중딩 같아.
내가 더 어려 보이네.
그건 아닌데. 진짜 아닌데. 거의 다 왔다. 어, 나 코끼리 머리띠 쓸 것 같아.
아침에 방금 나올 때 차에다 뭐 둘 거 있어가지고 잠깐 차 들렸다 왔거든? 근데 내가 교복을 입고 엘리베이터를 탔잖아. 교복을 입고 지하 이 층을 내려가는 거야. 지하에 뭐야 주차장인데 어떤 아줌마랑 아저씨가 탔는데 이상하게 보는 거야. 나한테 약간 너 지하 이 층 가는 거 맞냐라고 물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 그런 눈치? 그만큼 내가 어려 보인다는 거지. 이거 후렌치 레볼루션도 보통 거의 한 팔십 분? 항상 팔, 구십 분 기다렸어야 되는데. 그래? 하여튼 뭐 거의 두 시간 남짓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거의 한 오십 분? 줄 되게 빨리 빠지고 우리가 열두 시에 들어온 건 되게 늦게 온 편인데도 사람이 아직 그렇게 많지 않은 거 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눈치 싸움 조금 잘한 거 아닐까? 내가 원래 눈치를 많이 보거든. 그런 식으로 살아남았어. 원래 이쯤에 있었나?
더 아래에 있었지.
근데 이거 이상해. <laughs>
이게 아이언맨이지.
브라자 찬 거 같은데. 왜 쫄려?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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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지금까지 모두 빼셔서 두신 후 탑승해.
야!
오!
근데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
뭐라고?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
뭐 이미 앉았는데 잘 타고 말 게 있나?
아.
오! 최고야. 다음은 후룸라이드를 탈 겁니다.
야미.
졸라 덥기 때문에 시원한 후룸라이드로 내 몸을 적셔주겠어. 우리 교복 입었으니까 말도 약간 미성년자처럼 해야 되지 않을까? 추로스 맛있누, 롯데월드 재밌누, 출기누.
프리미엄
됐다. 어때? 섹시? 이거 뭐야? 젖인가? 얘 표정 되게
그러니까 겁나 얄미워.
내가 땀을
<laughs> 진짜 웃겨.
으이샤! 아우 아우야 벌써 축축해. 벌써 축축해. 이 엄마 무서워요. 아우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엄마! 마미! 어우 씨!
와, 물 더 세게.
한 번 더 있네. 내가 이렇게 많이 젖어본 적 없는 것 같아.
와, 뒤에 깨끗한 거 봐. <laughs> 와, 에?
지워졌어? 순해지셨네. 왜 이렇게 착해졌어? 진짜 다 벚꽃 필 때 왔네.
이십 년 게임이.
아, 여기가 배경이 좋구나.
아, 여기서.
얘도 찍자 지금.
아, 아, 아!
우, 저 어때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제가 유튜버거든요. 전신으로 찍어드리면 되나요? 네, 가까 이, 이걸로 봐. 이거 조금 나오는데 조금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틀란티스 깨야지. 저기 이렇게 줄 서 있는 거 보면 알거든. 여기부터 이미 줄 서 있어가지고. 그래도 아틀란티스는 타야 돼. 어, 제일 재밌어. 내, 내 기준, 개인적인 기준으로 진짜 롯데월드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어? 생각보다 안 긴데 원래 이 다리 넘거든? 넘어 막 가는데 이 정도면 양반이라고 본다. 또 한 두 시간 기다려야겠네.
And if I can, then I'll come back. Would that be okay? Okay, thank you.
에?
싱글라이더 여기 맞냐고, 저기로 가면 되냐고, 아니면 자기 거기 돌아와도 되냐.
역시 경력직이네. Could, could you speak English? Hello, motherfucker. 나는 그냥 대신 줄 서는 거 자체가 안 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누가 대신 세고 있으면 그 사람이랑 교대하는 건 상관없다는 거잖아. 근데 그러면은 알바생 고용해가지고 당근에다가 올려. 롯데월드 줄 서기 알바 구합니다. 내가 이거 타고 있을 때 저기 가서 이거 서고 계세요. 이걸로 사업을.
네?
이제 여기부터 또 얼마나지? 삼십 분. 그래, 바깥에서 들어온 게 어디니?
맞아.
대머리네. 예전에 그때 우리 몇 살이었지? 고일이었나? 고일 때 저희끼리 그때도 똑같이 롯데도 왔었다가 이 아틀란티스 탈 때 제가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탔거든요. 그때 갤럭시 에스 포였는데 근데 이제 막 어 타고 막 아 너무 재밌게 하면서 막 진짜 와 씨 개재밌었다고 딱 내려서 핸드폰을 켰는데 화면이 안 켜지는 거야. 이렇게 보니까 약간 겉액정이 아니라 그 겉액정 안에 시커먼 액정, 그게 박살이 나 있었어. 그래서 이제 기분 개 더러워지고
누가 또 그 뭐지 회전목 사진 찍고.
다음날 바로 삼성 서비스 센터 가서 액정 고치고 그때 한 십만 원인가 주고 고쳐가지고 롯데월드를 십오만 원 정도 주고 왔었다. 딱 타고 오면은 뭔가 내 영혼은 이미 집에 보냈어. 내 육신만 여기 남아있고 영혼은 이미 집에 가서 씻었어. 현자 타임이 온다니까. <laughs> 타고 나면. 더 재밌는 거 타야지. 자이로 드롭. 진짜 안 탈 거야? 여기 와서 자이로 드롭 안 타? 진짜 안 타?
보조벨트까지 착용해주세요.
응. 오. 재밌네. 나 여기 삼각대가 아파. 이제 예지가 실내에 있는 열기구 타고 싶다고 했는데 네 시 반인데 그게 여섯 시 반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일단 걔를 타고 다시 나와서 자이로 스윙 타고, 스윙은 무조건 타야 되고 스윙이 제일 재밌어. 아니, 아틀란티스 다음으로 스윙이 재밌어.
어, 드롭은 사라졌네 그냥.
드롭은 재미로 타는 게 아니라 객기로 타는 거지. <laughs> 나 그냥 롯데월드 진짜 수십 번 오- 왔는데 그냥 처음 와봐.
나 이 줄 서는 곳 이렇게 생긴 것도 지금 처음 알아.
그러니까 이제 처음 와보지.
어.
낯서네. 뭐 이렇게 점검을 많이 하냐? 되게 위험한가 봐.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풍선이.
이게 우리 차야. 비싼 돈 주고 뽑았어.
아, 저기 있었는데.
중고차라 그래.
자, 출발합니다. 날아라 풍선 뾰로로.
야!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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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똥이다.
맛있다.
그 와중에 맛있어?
음, 딱 맛있는데?
자이로 스윙을 같이 오신 일행이 함께 탑승하려면 탑승 인원 모두가 대기.
이제 이거 타고 들어가서 회전목마 한번 조지고 회전목마 사진 찍고 가자고. 집 가서 영양제 하나 먹어야겠어. 진짜 고딩이었다면 이 정도로 지치지 않았을 텐데. 야, 왕돈가스 버거 반죽돼서 다 나오겠는데? 어, 먹자마자 타니까 확실히 좀 어, 멀미가 나긴 난다.
그러니까 멀미나.
우리 이미 만신창인데 사진 예쁘게 찍을 수 있을까? 이게 엠지? 에, 고마워. 제
네?
엄마, 더 놀고 싶어요. 좀만 더 놀게 해주세요. 더 놀고는 싶지만 몸이 안 받쳐줘. 집 가야지. 당신은 내일 출근하셔야 되지 않나요? 안녕. 끝!